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인나우 채널의 주하나 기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쿠코인에서 진행하는 AltPay Finance airdrop입니다. 이벤트 기간 내 작업을 모두 완료한 참가자에게 배당된 AltPay Finance 토큰을 균등하게 지급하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비교적 간단한 참여 방법으로 이벤트에 참가하실 수 있으며 쿠코인 아이디가 필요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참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총 리워드 풀은 200만 개입니다. 참가자에게 균등하게 분배될 예정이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KYC를 완료해 주시는 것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해당 가치가 얼마나 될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간단한 참여 방법으로 참가자 전원에게 지급한다라고 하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필수적인 임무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미션은 매우 간단한 편입니다. 트위터 팔로우와 리트윗, 텔레그램과 디스코드 입장, 마지막으로 쿠코인의 UID 입력입니다. 마지막에 친구 추천 미션은 선택사항으로 가능하신 분들께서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화이팅 해봅시다. 오늘도 영상을 통하여 찾아뵙게 되어 반가웠습니다. 비교적 간단한 미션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빠르게 이어졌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어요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에어드랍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주하나 기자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. 성투하세요.